방금 AS 받았습니다. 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고, 야, 여러분 이거 좀 참고하시고요. 저 이 제품 중국에서 생산된 거 뭐 5K라고 해서 구입을 했는데, 일단 배송비도 안 내주시네요. 제가 지금 냈고 제 돈으로 또 지불했고, 처음으로 그 AS 기간이 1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그래 뭐 한 달 끝났다고 해도 조금 섭섭하긴 하네요. 뭐 섭섭해서 방송하는 건 아니에요. 어쨌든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야, 한번 작동 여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건 잘 사셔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생각보다 AS가 힘들어요. 제가 처음에 보낼 때 모습하고 잘 왔나 모르겠습니다. 꺼내볼게요. 어우, 한 손으로 하기 힘들다. 어쨌든 저는 이 친구 구입을 해서 제가 테스트로 썼고, 솔직히 유튜버라는 거 밝히지 않고, 그리고 내돈내산으로 물건을 써서 냉정하게 한번 분석을 해보려고 이렇게 한번 영상을 담는 겁니다. 총은 잘 왔고, 그리고 AS를 받는 과정에서 설명을 잘 안 해주더라고요. 그리고 얼마나 바쁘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조금 서운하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은 어떤 고장이었고, 이거 뜯은 흔적 있네. 근데 제대로 결합도 안 했네. 이거 이가 이렇게 벌어지면 되나 이게? 단차가 되게 심한데 이거. 아유, 비싸게 돈 주고 산 거 이거를 대충 파네. 여러분 가급적이면 브랜드 사세요 진짜. 다시 제가 이거 결합을 해놓고, 원래 그렇다고 하겠죠 당연히, 그죠? 이런데도 단차 한번 보시고, 1년 동안 제가 세차는 몇 번 안 했어요. 그리고 요거 눌러서 조금 빼놓고 전기 테스트 했던 것 같고, 자, 다시 재조립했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던 박스 구성품 그대로 왔고, 택배비를 조금 넣 해주지 그거 아유 얼마 한다고 참, 그죠? 자, 일단 테스트 또 다시 해보겠습니다. 수도 틀었고요. 전기 다이렉트로 고용량 연결했고, 공급됐고, 전원 올리고, 왜 이렇게 빡빡해 이거.
전원 안 들어가나? 왜 이래 이거? 아우, 너무 빡빡한데? 다시. 되지도 않네. 뭐야, 모터도 안 붙네. 자, 전기 전선을 제가 집전기를 좀 당겨 놨습니다. 멀티탭을 해서. 원래 쓰던 멀티탭이 안 되는 거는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전력을 이상하네요 이게. 어쨌든 지금 잘 붙어요. 자, 다시 눌러 볼게요. 다시가 아니라 처음 보여드리겠죠? 이렇게 모터가 잘 돌아갑니다. 압은 세요. 근데 이게 왜 되다 안 되냐 하냐고요. 전압적인 게 멀티탭을 써서 안 됐던 거는 맞는 것 같고, 어쨌든 뭐가 됐든 전기적으로 조금 고압을 가져가니까 그런 면모에서 좀 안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쪽에서 말씀해 주시기를 이 스위치를 계속 당겼다가 놨다가 당겼다가 놨다가 이걸 너무 반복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안 하고서는 어떻게 사용을 해요, 그죠? 하여튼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지금은 잘 됩니다. 세차 마저 해볼게요. 여기 브랜드 스티커도 떼어졌어요. 아, 여러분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. 이 친구 김PD, 제가 이거 개봉기 찍었나요?
모르겠네요.
제품을 한번 일단 와보시죠. 자, 본 제품은 제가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고, 이게 중국에서 생산돼서 국내에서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마이크 잘 들어가게 김PD 손을 좀 이렇게, 예. 아, 이 친구 제 가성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돈 대비 가성비는 좋아요. 근데 돈 대비 가성비는 좋으나 지금 13개월째 고장이 났거든요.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 솔직히 추천하진 않습니다. 요거 말고 그냥 조금 약하더라도 AS 잘 되는 거를 독일 제품이잖아요. 툴레에서 산 거 같은 거, 뭐 그 저번에 영상 한번 보였나 모르겠다. 뭐 그런 제품들이 있거든요. 보실 것도 있고 그런 거 좀 추천을 해드릴게요. 저까지만 얘가 이제 듀얼이기 때문에 손도 다쳤어요 지금. 세차 하도 안 돼갖고 아까 전원 막 연결하다 보니까. 근데 여러 가지 제품 중에 일단 AS를 가장 첫 번째 생각하시는 것이 맞고, AS 잘 되는 여부를 좀 확인하시고, AS 생각보다 많이 답답합니다. 박스에 넣어서 보냈는데 감감무소식이에요. 답변도 없고, 전화를 하면은 보냈어요 라고 얘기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안 보냈어요. 그걸 두 번 겪어봤고, 왜 보냈다고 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. 김PD님 전화도 한번 했잖아요, 그죠?
예.
네.
전화 안 갔어요. 예, 전화 안 왔어요.
전화 안 왔거든요. 근데 전화를 제가 한 번 못 받았어요.
연락 드릴게요.
근데 못 받았는데 전화를 드렸는데 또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. 그 번호가 그 번호인지 모르겠는데 전화 분명히 드렸거든요. 어쨌든 제가 지금 업체를 깔려고 하는 이런 방송도 아니고 그 수입해서 판매되는 업체인데 AS망을 조금 부족한 어떤 허점이 좀 드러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성격 좀 느근하시고 나는 그래도 가격 대비 정말 세차장 파워는 아니지만 그보다는 조금 약하지만 센 거 쓰고 싶으면 쓰십시오. 하지만 저는 다시 만약에 산다면 이 제품 안 사요. AS 때문에 첫 번째 안 살 것 같고, 이거 다음에 고장나면 짜증나서 못 보낼 것 같아요. AS 그냥 쓰다가 버릴래요. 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은 다양한 브랜드 제품들이 있지만 이 제품에 대해서 혹시 궁금한 분들이 계시다면은 자세히 한번 보여주세요. 예. 요거 추천하지 않습니다. 비추합니다. 좀 말씀드리겠고, 생각보다 전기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멀티탭 웬만한 거 안 되고, 멀티탭도 막 구리선 같은 걸 써도 좀 기름은 안 돼요.
멀티탭 안 되고. 응.
최대한 짧은 걸 쓰셔야 되고 답답합니다. 그래서 그런 점을 솔직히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여기에 노즐이 여러 가지가 있어 막 돌아 회전되는데 다 소용없어요. 그냥 얘가 최고고요. 다른 거 뭐 광고 믿지 마시고 어떤 현실적으로 좀 말씀드려 봅니다. 여기 보시면 5K, 5K 이렇게 뭐 얘기를 하는데 1단계, 2단계 파워는 진짜 세거든요. 1단, 근데 이것도 AS 보니까 지금 빡빡해서 기분 되게 안 좋아요. 되게 이게 부드러웠거든요. 뭔가를 꽉 잘못 조여놓은 느낌이 들고, 이것도 계속 빠집니다. 이거 안 빠졌는데 계속 빠지고, 지금 보니까 여기 조여놓지도 않았어.
그거 원래 안 빠졌는데?
여기 볼트 이거 진짜, 아, 나 진짜 마음 너무 안 들고, 진짜 이거 원래 이렇게 넣어서 뒤에 한번 조여줘야 되거든요. 볼트를 체결을 안 했으니까 빠지지 이게.
음.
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총을 넣고 쓰잖아요. 그래서 총을 빼다가 이렇게 빠진다니까요. 이거 걸려서.
원래 안 그랬는데?
원래 안 그랬어요. 그러니까 AS망도 진짜, 아유 진짜 너무한다 진짜. 너무하고, 요거를 제가 구입을 했을 때 40만원 조금 빠졌던 것 같아요. 30 얼마 준 것 같죠, 김PD? 그런 것 같아요.
기억이 안 나요.
그리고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 여러분, 제가 너무 하다가 지금 숨이 차서 좀 이렇게 좀 숨겹게 얘기하니까 좀 힘겹게 얘기하니까 이해해 주시고요. 구입을 해서 계속 쭉 사용하다가 겨울에 또 사용을 안 한 거, 그러니까 총 제가 이걸 세차를 한 비율을 따져보면은 1년에 30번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죠 김PD? 자충, 자체적으로 하는 것도 써봤고 여러 가지 써봤는데 전력적인 범위가 조금 많이 케어가 안 돼갖고 문제가 되는 것 같고, 펌프적인 범위를 계속 당기고 있어라, 자꾸 총처럼 하지 말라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해요. 또 쓰다가 손 아프잖아. 좀 놓을 수도 있는 거고. 제가 그렇다고 뭐 한 번 세차하는데 이걸 뭐 50번, 뭐 100번 한 것도 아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종합적으로 가성비는 성능은 좋으나 관리랑 AS망은 안 좋기 때문에 추천을 안 드린다, 이렇게 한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웬만해서 이런 방송 안 하는 거 알죠? 근데 혹시나 저처럼 사서 후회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정보 드리는 방송을 합니다. 업체 보시면 뭐 할 수 없어요. 저는 이용자고 제가 제 돈 주고 사서 쓰는 건데 어떻게 해요, 그죠?
AS 비용도 나왔잖아요.
AS 비용 33,000원 들었고, 택배비도 미리 얘기를 하면은 포함해서 주면 되는데 왜 따로 얘기해갖고 와서 기사님이 얘기해서 요즘 뭐 저 어디 가려고 그러는데 바빠 죽겠는데 그 입금해드리고 현금도 없으니까 그거 했는데 그냥 엉망이야.
택배비.
일하기 싫은 거야. 내가 봤을 때는. 인정하세요. 그러니까 그러면 뭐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제품 진짜 비추합니다. 사지 마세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주시고 절대 사지 마세요. 자, 계속해서 다양한 제품들 써보고 냉정한 방송 많이 할 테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우리 소비자분들이 저처럼 피해 보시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좋은 제품은 좋다고, 나쁜 제품은 나쁘다고, 안 좋은 거는 싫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맞잖아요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사지 마요.